기도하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죄와 어둠 가운데 있었던 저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구혈의 반, 구원의 반열에 올리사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날마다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 가운데 인도하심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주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음에 진심으로 기뻐합니다. 날마다 말씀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시고 날마다 말씀으로 새롭게 빚어 세우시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순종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순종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로 하루하루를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으로, 죽으심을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입니다. 절제와 경건의 시간 가운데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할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절제하며 경건의 모습뿐만 아니라 경건의 능력으로까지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기를 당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묵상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구체적이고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 십자가라는 순종의 길을 자발적으로 묵묵히 그러나 단호하게 걸어가신 예수님을 묵상하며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추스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뜻과 국민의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경륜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국민을 두려워할 줄 알고 섬길 줄 아는 마음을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갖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와 국민의 마음이 이 땅 가운데 충만하게 펼쳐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나라의 미래이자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 중고등부 학생들, 교회 학교 어린이들이 먼저 가정 안에서 예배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죽고 살 수 있음을 가정 안에서 부모를 통해서 깨우쳐지고 새겨지게 하소서.
이 땅에서의 편안함을 버리고 부르심의 순종함으로, 순종함으로 가라 명하신 저 땅에서의 주님과 함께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선교사님과 그 가정, 그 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역의 최전선에서 영적인 전투를 날마다 벌이고 있는 그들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공급받아 영육이 함께 강건태, 강건케 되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매순간 의지하며 우리의 경험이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거룩하신 뜻을 쫓아, 쫓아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부르신 주님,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교제와 섬김과 돌아봄으로 예배의 삶을 온전히 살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실 전주식 목사님의 심령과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딱딱하게 굳어진 우리의 영혼을 갈아엎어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의 밭에서 말씀의 씨앗이 자라고 꽃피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성령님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이 안 보입니다. 참혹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주님 은혜 가운데 멈춰지게 하시옵소서. 재난을 넘어 재앙일 정도로 많은 사상자를 낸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지진을 어떻게 보아야 되는지요. 아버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중고등부 수련회 오늘 마치고 귀가하는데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고 이 시간 준비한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호산나 성가대의 찬양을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처소에서 귀한 봉사와 섬김을 하고 있는 지체들 주님 은혜 가운데 기억하여 주시옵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